이번 시간에는 1차 부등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부등식. 자, 기본 성질은 어떤 게 있느냐? 자, 기본 성질. 자, 부등호의 양변에 똑같은 값을 더해도 빼도 같다. 자, 부등호는 그대로 있다. 자, 그리고 자, A가 B보다 크고 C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돼? 곱하거나 나눠도 부등호는 그대로야. 근데 자, 곱해지는 C가 0보다 작아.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게 되면 부등호가 반대로 된다는 거. 자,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거겠지. 자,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누면 어떻게 돼? 방향이 바뀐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학교 때도 배웠었어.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하고 넘어가 줘야 되겠다. 자, 뭐라고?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알겠죠? 자, 그걸 이용해서 우리 1차 부등식 풀이를 할 건데, 자, 어떻게 되느냐? 자, 1차 부등식 같은 경우는 일단은 1차식은 부등호. 자, 이렇게 돼 있어야지 1차 부등식이 되겠다. 자, 그럼 이거 풀이하는 방법은 어떻게 돼? 자, x만 남겨놓고 다 반대쪽으로 이항을 해주는 거겠지, 그지? 자, 반대쪽으로 이항을 해줄 때 중요한 건 뭐다? X에 곱해져 있는 숫자가 음수일 때는 반대로 넘겨주면 부등호가 반대로 바뀐다는 거. 자, 그걸 우리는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알겠지? 자, 그럼 만약에 A가 0이야. 그러면 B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 해가 없겠죠? 자, 근데 B가 음수면은 어떻게 되겠어? 전부 다 크니까 0보다 크다. 자, 이거는 모든 실수가 될 수 있다. 자, 근데 우리 요거 그것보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 알겠죠? 역시나 제일 중요한 건 음수를 곱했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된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1차 부등식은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자, 이거 기억하고, 자, 다음 페이지 문제풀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